멍게, 가리비, 이게 뭐야? 보쌈도 나오고, 굴하고 이건 뭐야? 아, 보쌈 김치인가?
사장님, 린도 하나만 주세요. 네. 사장님, 집게도 하나만 주세요.
응, 거기. 토실토실. 그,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맛있어.
바닥 화살표 따라 관람하세요.
어, 파 이거 봐. 골로 아니야, 골로?
이거는 진짜.
연탄을 달고 계시네. 연탄 갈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저기도 위에 공원이네요. 열차. 인차다, 인차. 출발! <laughs> 옆에도 찍어. 아,
앞에 닿을 때까지 가세요.
가자, 가자, 가자. 돈다, 돈다, 돈다. 돈다, 돈다, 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좀만 참아. 전전으로. 전전으로 가고 있다.
다 왔어요. 갈비, 새우랑 떡갈비, 이 건져서 스파게티, 치즈, 백김치, 고추, 이렇게 쓰는 거. 수프. 짠! 건배! 채소를 넣고, 고기를 넣고, 조개를 다 싸서 소스, 삼합 소스 찍어서. 치즈도 어떠신가요? 맛 표현을 해주세요.
맛있어.
리액션을 해주세요. 네. 짜잔. 가봅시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귀여워. 머드라고 써있어. 토끼가 있네. 아, 이 달 모양이네. 안녕, 대천.
사람들이 먹이를 주니까 가질 않네.
헐.